오늘은 즐거운 성탄절입니다. 감동이 있고 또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성탄절입니다. 모두 함께 우리 동방박사가 우리 아기 예수님을 경배하고 기뻐하였던 것처럼 또 우리 들판에서 양을 치던 목자들이 아기 예수님을 찾아와서 경배하며 영광을 올려드렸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이 바로 목자의 마음으로 또 동방박사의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복된 시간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어, 지난 주일하고 또 오늘 성탄절하고 어, 설교 제목이 똑같죠. 아, 첫 손님. 어, 본문은 다른 본문입니다. 주일날 본문은 아, 누가복음 이 장의 본문이고 아, 오늘 본문은 마태복음 이 장의 본문인데 에, 동일한 것은 다 예수님의 탄생 기사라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의 탄생 기사에서 특별히 예수님께서 태어나셨을 때에 처음으로 예수님의 가정을 방문한 첫 손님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런데 누가는 누가복음을 기록할 때에 첫 손님이 들에서 양을 치던 목자가 첫 손님이다, 그렇게 소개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마태는 첫 손님이 목자가 아니고 저 멀리 동방에서 별을 따라서 찾아온 동방박사가 첫 손님이다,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누가 진짜 첫 손님일까요? 제가 우리 전사님들께 물어봤어요. 동방박사가 진짜 첫 손님입니까? 아니면은 목자가, 목자들이 진짜 첫 손님입니까? 여러 가지 의견들을 내더라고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마태가 기록한 첫 손님이 진짜 첫 손님이냐, 누가가 기록한 첫 손님이 진짜 첫 손님이냐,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둘 다 다 첫 손님이라는 거예요. 첫 손님. 왜 하나님께서는 첫 손님을 목자를 선택했고 또 왜 하나님께서는 첫 손님을 저 멀리 동방에 있는 박사들을 첫 손님으로 선택했을까? 지난 주일날 왜 목자들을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탄생의 첫 손님으로 선택하셨는지를 말씀을 드렸어요.
목자는 외로움이 있고 고독이 있고 또 양떼를 데리고 항상 사람들이 없는 곳으로 떠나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하늘의 복음이 이 땅에 들려질 때에 가장 소외되기 쉽고 가장 제외되기 쉬운 그 사람들이, 그 사람들 중에 한 부류가 바로 목자라는 사람들. 하나님께서는 하늘의 복음을, 하늘의 기쁜 소식을 한 사람도 제외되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으로 바로 목자들로부터 그 소식이 들려지게 하신 것이죠. 그리고 같은 관점으로 또는 마태는 유대인이에요. 그리고 마태복음은 유대인들을 향한 복음서예요. 유대인들에게 마음으로부터 가장 멀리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은 이방인이에요. 이방인. 근데 이 동방박사는 이방인 중에서도 지리적으로도 가장 멀리 있는 동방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같은 맥락으로 이해를 하게 되면은, 유대인의 관점에서 보게 되면은 유대 땅에 하나님 나라의 기쁜 소식이 전해질 때에 가장 못 들을 수 있는 가능성이 많은 사람이에요. 듣는다 할지라도 가장 늦게 들을 수 있는 사람 중에 한 부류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그 멀리서부터 복음을 시작하셨어요. 그래서 모두가 하나님의 복음을 듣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모두가 이 땅에 참 생명의 주, 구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를 원하셨던 것이죠. 그것이 바로 이 누가의 탄생기사와 또 마태의 탄생기사에 담겨져 있는 아주 중요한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이 땅에 생명의 주, 구원의 주로 오셨어요. 근데 어떤 사람의 구원의 주신가? 어떤 사람에게 생명의 주이신가? 모든 사람의 생명의 주이시고 모든 사람의 구원의 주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하나님이 기독교인을 이처럼 사랑하사 그렇게 말씀하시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유대인을 이처럼 사랑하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이처럼 사랑하사 그렇게 말씀하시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태어나셔서 율법의 관례대로 정결 예식을 하기 위해서 예수님의 어머니와 아버지가 예수님을 데리고 성전에 올라갑니다. 근데 성전에서 기다리고 있던 사람이 있었어요. 그 중에 한 사람이 시므온이라고 하는 분이에요. 근데 시므온이 아기 예수를 보면서 찬송을 드려요. 찬송을 드려요. 근데 그 찬송의 내용이 이렇게 찬송을 드려요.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내 눈에 보이는 이분은 주의 구원이시다. 구원 자체이시다. 그렇게 노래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분은 만민 앞에 예비되신 분이시다. 이방인의 빛이시고 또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 이방에까지 비치시는 그런 빛이시다. 하나님의 사랑은 제한되어 있지 않다는 것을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가장 먼 곳부터 초대를 하신 것이죠. 가장 소외되기 쉬운 그곳부터 초대를 하신 거예요. 그런데 이 목자도 그렇고 동방박사도 그렇고 하나님의 초대에 거절하지 아니하고 그대로 응답을 해요. 목자들에게는 천사들을 동원해서 초대를 하시죠. 왜 그랬을까 생각해 보니까 목자들은 글을 잘 아는 사람들도 아니고 특별한 하나님의 계시로 복잡하게 말씀하신다고 이해할 수 있는 사람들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천사를 쫙 보내셨고 아주 간단하게 그렇게 초대를 하신 것이죠.
동방박사는 별을 바라보고 사는 천문학자들이에요. 현자들이죠. 지혜자들이죠. 그들은 항상 하늘을 보면서 별의 움직임을 연구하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동방박사들을 초대하실 때 큰 별을 동원해서 초대하신 거예요. 각자에 맞게 초대를 하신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에, 초대하실 때에 우리에게 가장 적합한 방법으로 다가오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아멘으로 응답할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었던 것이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만날 수 있었던 것이죠. 그 자체도 은혜이고 그 자체도 감사의 내용인 것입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면은 이 목자들도 그렇고 동방박사도 그렇고 그 하나님의 초대에 바로 응답들을 했는데 장애물들은 없었을까? 사실은 거절할 수 있는 장애물들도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었어요. 목자들의 장애물들은 무엇이었을까요? 자, 천사가 소식을 알려줬어요. 자, 가자! 가서 우리가 확인해보자. 가려고 딱 했어요. 뭐가 걸릴까요, 목자들에게는? 그 목자들은 밤에 밖에 나와서 양을 열심히 지키던 목자들이에요. 가려고 보니까 뭐가 걸려요? 양들이 걸릴 거 아니에요. 그 밤중에 양들을 데리고 이동하자니 그것도 힘든 일이고, 그렇다고 양을 놓고 가자니 이 밤에 맹수들이 와서 양 다 잡아먹으면 어떻게 해요? 그거 어떻게 해결했을까? 좀 그게 궁금해요. 근데 어떻게 해결했는지 성경엔 기록되어 있지 않아요. 어쨌든 그런 장애물이 있었어요. 목자들에게는 가장 큰 장애물이에요. 목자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양떼잖아요. 근데 양떼를 내려놓고 어쩌면 양떼를 포기하고 그렇게 하나님의 초대에 응답한 거예요. 이게 단순한 응답이 아닌 것이죠. 동방박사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큰 별을 동원해서 하나님께서 초대를 하셨어요. 야, 뭔가 있긴 있는 것 같아. 저 별들을 따라가면은 뭔가 유대인의 왕이라고 우리가 소문을 들은 그 대단한 분을 만날 수 있을 것 같아. 가자!
동방 박사들이 그렇게 결의를 했어요. 그러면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이 동방 박사들은 현자들이에요. 지식인들이에요. 이 찾아가는 이 길이 얼마나 험난한 길인지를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는 사람들이었어요. 자칫 잘못하면은 큰 위험에 빠질 수 있는 그런 여정이라는 것도 잘 알고 있었어요. 어쩌면은 이제 우리가 떠나면 다시는 살아서 내 고향으로 돌아오지 못할 정도로 위험한 길이라는 것을 동방 박사들이 모를 리가 없었어요. 그런데 그것이 그들에게 큰 장애물이 되어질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별을 동원해서 초대한 하나님의 초대에 바로 응답을 했다는 거예요. 거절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오는데 거저 나온 것이 아니에요. 사실은 다 우리 각자의 장애물들이 있었어요. 어떤 사람은 사람이 장애물이 되어지기도, 어떤 사람은 환경이 장애물이 되어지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내 마음이 장애물이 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내 경험이, 내 지식이 장애물이 되기도 해요. 그러나 그런 많은 장애물들이 우리 앞에 놓여 있다 할지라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초대가 다가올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초대할 때에 우리는 그 초대에 응답을 해야 돼요. 거절해서는 안 돼요. 그것이 바로 믿음의 역사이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초대의 역사인 것이지. 하나님의 초대에 응하면은 뭔가 좋은 일이 생겨요. 양떼들을 다 팽개치고 하나님의 초대에 응할 만큼 그 이상의 좋은 일이 생겨요. 어쩌면은 죽어서는 살아서는 다시 고향으로 돌아갈 수 없는 그 위험한 길을 선택하고 걸어왔지만은 그것, 그것만큼 훨씬 더 하나님께서 좋은 것으로 우리들을 위해서 준비하고 계셔요. 그 가장 좋은 그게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셔요. 왕 중의 왕이셔요. 평강의 왕이셔요.
하나님의 초대에 거절하지 아니한 동방 박사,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 그들이 누린 것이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게 되면은 세 가지 정도의 누림과 은혜를 그들이 받았습니다. 첫째는 오늘 십 절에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큰 기쁨이 그들의 마음을 가득 채웠어요. 두 번째는 십일 절입니다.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경배하고 드리는 은혜를 누리게 돼요. 여러분, 여기서 나오는 황금과 유향과 몰약은 가장 값어치 있고 중요한 것들이에요. 세상 사람들은 가장 값어치 있고 중요한 것을 소유하는 것이 가장 큰 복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게 되면은 그 가치관이 바뀌어요. 그분께 드리는 것이 가장 큰 행복이고 가장 큰 복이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이게 진짜 복 중의 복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많이 경험하잖아요. 우리가 무엇인가를 많이 얻는 것보다 기꺼이 많이 주는 것이 훨씬 더 행복하고 훨씬 더 즐거움을 많이 준다는 것을 우리도 알고 있잖아요. 우리의 삶이 변화가 되어지는 것이. 또 마지막으로 십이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왔던 길로 돌아가지 아니하고 다른 길로 돌아갔어요. 왔던 길은 어떤 길일까요? 헤롯이 있는 길, 그리고 종교인들이 있는 그 길이에요. 거기는 헤롯의 거짓이 있고 광포함이 있고 또 종교의 틀에 갇혀있는 사람들이 있는 곳이에요. 꿈에 성령께서 지시하십니다. 다른 길로 돌아가라. 그 길은 너희들의 길이 아니다. 다른 길로 돌아가라. 이것이 상징하는 바가 있어요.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이 가는 그 길로 가지 않아요. 다른 길로 가게 돼 있어요. 다른 길이라는 게 뭐예요? 세상과 다르다는 것이 뭐예요?
삶의 목적이 다른 것이고 삶의 가치가 다른 것이고 삶의 방식이 다른 거예요. 다른 사람으로 살아가는 은혜가 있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하고 똑같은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다른 인생을 살아간다는, 특별한 인생을 살아가는 그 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초대에 응답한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이고 축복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초대하십니다. 우리 앞에 어떤 장애물이 놓여 있을지라도 믿음으로 아멘 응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 동방박사가 누린 은혜, 동방박사가 누린 축복, 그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은혜, 저와 여러분들의 축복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